제구십사 회 전국체육대회가 지난 이십사일 성황리에 폐막했습니다. 시월 이십오일 민트티비 뉴스 시작합니다. 제구십사 회 전국체육대회가 지난 이십사일 화려하게 폐막했습니다. 일주일 동안 스포츠를 통해 하나가 된 삼만여 명의 선수단은 아쉬움을 뒤로한 채 다음 만남을 기약했습니다. 이번 대회는 천구백구십구 년 이후 십사 년 만에 인천에서 열린 대회로 그 의미는 더욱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전국 십칠 개 시도를 대표하는 선수단과 재외동포 등이 참여했던 이번 체전에서는 국내 스포츠 스타 선수들의 활약도 돋보였습니다. 사 년 연속 전국체전에서 우승을 차지한 리듬체조의 요정 손연재, 제구십사 회 전국체육대회 엠브이피로 선정된 수영의 마린보이 박태환, 부상을 딛고 화려하게 부활한 역도의 사재혁과 유도의 김재범은 이번 전국체전에서 더없이 값진 금메달을 차지했습니다. 국내 최고의 스포츠 축제인 이번 전국체전은 정식 종목 마흔네 종목에 시범 종목 두 종목을 포함해 모두 마흔여섯 종목의 경기가 진행됐습니다. 이번 전국체전은 마지막까지 큰 사고 없이 무사히 치러졌고, 대회 개최지인 인천시는 종합순위 삼 위를 기록했습니다. 폐회식의 주제는 아시아의 심장이라는 슬로건으로 인천에 관한 이야기를 미디어 크래프트를 활용해 관중과 공연팀이 한데 어우러진 무대로 큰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인천시는 이번 전국체육대회를 성공리에 마무리하면서 내년에 인천에서 열리는 이천십사 아시아 경기대회 또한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전국체전 기간 동안 환하게 불을 밝히던 성화는 폐회식과 함께 서서히 꺼져갔고, 다음 대회 개최지인 제주특별자치도로 대회기가 전달되면서 제구십사 회 전국체육대회가 화려한 피날레로 마무리됐습니다. 인천시는 이번 전국체육대회를 성공적으로 개최하면서 이천십사 인천 아시아경기대회 개최지인 인천광역시의 위상을 높이고 더 나아가 인천이 세계로 도약하기 위한 발판을 만드는 소중한 기회였다고 밝혔습니다. 민트티비 뉴스 백진아입니다.
지난 십일 일 인천시와 다음 커뮤니케이션은 위치 기반 공간정보 공동 활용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식은 인천 미래의 다음 창의력 더하기라는 슬로건으로 시민들에게 편리한 공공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날 협약으로 다음과 인천광역시는 향후 일 년간 대중교통, 부동산 등 생활에 필요한 공간정보 공동활용과 다음 서비스 인프라를 통한 인천광역시 지도 컨텐츠 특화를 추진하게 됩니다. 또한 공간정보 분야 신기술 적용과 상호 관심 분야 협력, 삼 차원 공간정보를 이용한 이천십사 인천 아시아 경기대회 지도 서비스 지원 등 일곱 개 분야에 걸쳐 다양하고 포괄적인 업무 협력을 추진합니다. 이를 위해 인천시는 다음의 공간정보와 지도 컨텐츠를 제공하고 다음은 인천시가 제공하는 공간정보 등을 이용해 다음 지도 인천 지역 서비스를 특화하고 인천시 주요 시정을 알리는 데 협력하기로 체결했습니다. 인천시 관계자는 이번 협약으로 인천의 미래가치와 좋은 정보들을 시민들에게 쉽게 알릴 수 있는 계기가 마련돼 국민 중심의 서비스 행정을 펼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민트티비 뉴스 백진아입니다. 일 년에 암으로 사망하는 사람이 육만 명이나 됩니다. 그중에 사십 퍼센트가량은 극심한 고통에 시달리다 죽음을 맞고 있습니다. 하지만 완화의료를 통해 마음의 평정을 찾고 안정적인 이별 준비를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난 십팔 일 세계 호스피스 완화의료의 날을 맞아 말기암 환자들과 가족들을 위한 행사가 열렸습니다. 인천광역시와 가천대 길병원, 인천지역 암센터는 인천종합터미널 앞 광장에서 이천십삼 년도 호스피스 완화의료 홍보 캠페인을 펼쳤습니다. 완화의료란 말기암 등 회복 가능성이 적은 말기 환자와 가족들의 고통을 덜어주고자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이들을 심리, 정신적으로 지원하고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치료행위를 말합니다.
완화의료는 완치가 어려운 말기 환자가 신체적인 고통이 굉장히 큰데요. 그런 신체적인 고통을 줄일 뿐만 아니라 심리적인 부분, 그리고 사회적인 부분, 그리고 가족적인 부분, 영적인 돌봄들을 통해서 어, 그분들이 끝까지 평안한 삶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을 저희가 돌봄의 목표로 설정해서 그렇게 돌보고 있습니다. 네.
이날 열린 캠페인에는 인천 지역 암센터 등 완화의료 병동에서 환자들이 만든 작품과 관련 사진들이 전시돼 시민들의 발걸음을 붙잡았습니다. 또 미술치료와 음악치료, 그리고 가천대 길병원의 웃음요법 치료를 선보이며 완화의료의 의미와 취지를 시민들에게 전달했습니다. 더 이상 치료가 되지 않는 말기암 환자의 신체적 고통은 덜어줄 수 없다고 해도 심적인 고통은 가족이나 의료진이 충분히 도울 여지가 있습니다. 환자의 곁에서 그 마음을 그대로 이해하고 공감해주는 것만으로도 환자에게는 커다란 힘이 될 수 있습니다. 민트티비 뉴스 백진아입니다.
인천에서는 누구나 스타입니다. 인천에서는 누구나 주인공입니다. 이천십사 년 구월 십구일부터 시월 사일까지 사십오 개국 이만 삼천여 명이 참가하는 최고, 최대 규모의 아시아 경기대회. 인천에서 당신만의 아시아를 펼치십시오. Diversity shines here. 평화의 숨결, 아시아의 미래. 이천십사 인천 아시아 경기대회.